영원 영원히 돌리세. 할렐루야. Amen. 오늘 하나님의 말씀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Amen. 아멘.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었던 선지자들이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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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생각을 해 봅시다. 마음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다. 가난한 사람에게는 없는 것이 가득히 많이 있어요. 아무리 가난해도 줄 것은 또 있어요. 가난한데 줄 것이 뭐 있다고요? 아무리 가난해도 줄 것이 있는데 사랑은 나누어 줄 수 있어요. 아무리 많이 금은 보화를 쌓아놓은 부자라 할지라도 사랑을 나눠줄 줄 모르면 그는 부자가 아니라 가난뱅이에요. 가난한 자도 나눠줄 수 있는 사랑을 부자라고 돈 몇 푼 주는 것으로 나눠주는 것으로 그것을 전부라고 한다면 그건 부자가 아니에요. 자기 돈 자랑하는 거예요. 그런데 가난한 자는, 가난한 사람은 뭐가 있다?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어떻게 가난한 자? 그죠?
은행에 돈이 없는, 재산이 없는 그런 가난한 자? 그게 아니에요. 여기에 보니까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I need a P N A to room two. Stephanie, please go to room two.
마음이 가난한, 가난한 사람에게는 뭐가 다 필요해요. 심지어 지나가다가 뭐 하나 숟가락 부러진 것이 있어도 그게 필요해요. 우리 집에 없는 거라면 부러진 숟가락 몽갱이라도 그걸 가지고 밥을 먹을 수가 있으니 필요한 거예요.
I need a P N A to room nineteen.
그걸 또 쌓아 모아두면은 고물장사에게 팔면은 돈이 돼요.
P N A to room nineteen, please.
가난한 사람에게는 다 필요해요. 뭐든지 필요해요. 마음이 가난하다고 할 때에는 뭐가 필요한 것이 많아. 그런데 그 마음 가난한 사람에게 뭐가 있어야 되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하는 겁니다. 가다가 엎어져도 예수, 자빠져도 예수, 누가 탁 쳐도 예수. 최걸림 목사님 그랬죠. 예수 천당. 아, 그렇게 부러지고 가다가 저 산에 나무꾼이 나무를 하고 있거든. 도대체 내가 저 산에 올라가서 예수 천당 내가 가르쳐 줘야 되겠는데, 아니 올라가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그냥 소가 매 있는데 예수 천당 하고 소리를 지르니까 소가 놀래가지고 팍 하다 뛰고 뜀박질을 하니까 산에서 나무, 나무꾼이 풀 떼기고 있던, 풀 먹고 있던 그 소가 도망가니까 쫓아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려와서 당신이 어떻게 소가 저리 도망가냐고 그냥 예수 천당 다시 한번 외쳤어. 그러다가 그분은 이제 일본 순사가 잡아갔어. 그 고방에 갇혔어. 고방이 어디냐? 창고가 아니에요. 고방은 일본 순사 그 파출소 경찰서를 말해서 고방이라고 그러는데, 잡혀가서 두들겨 탁 때니까 예수! 또 한 대 딱 치니까 천당! 아니 이놈의 영감탱이 예수 천당 소리 안 하면 내가 안 때릴 텐데. 여보시오, 사이다병에 물을 가득히 담았는데 탁 쳐보라고. 뭐가 나오겠어? 그 물 넘치지. 그래요. 내게 예수 천당이 여기까지 꽉 찼는데 건드리기만 하면은 예수 천당 소리밖에 안 나와.
<laughs> 그랬대요. 그러니까 마음속에 예수 천당만 간직하고 사는 그 분처럼 그저 즐거워도 예수, 기쁘도 예수, 누가 나를 욕해도 예수, 이래도 예수, 저래도 예수, 예수 천당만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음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했으니 우리의 심령 좀 비웁시다. 욕심도 비워버리고, 눈 넓히는 것도 좀 비워버리고, 시기 질투하는 것도 좀 비워버리고, 이렇게 다 세상 모든 것을 다 비워버리고 마지막하게 내려앉읍시다. 이렇게 가난한 사람에게 채워질 것이 있어. 음, 음. 어휴, 여기, 여기 바깥에서 물이 보였으면 좋겠는데, 예, 이 물이 거의 가득 차 있어요. 예, 아직도 더 찰 게 있어요. 찰 게 있는데 이렇게 쭉 마시고 나면 조금 없어졌죠. 이 없어진 것만큼 가득 채우고 날 수 있어요. 또 물을 계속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가득 차고 나면은 넘쳐 흘러요. 넘쳐 흘러. 가득 차고 나면 넘쳐 흘러. 내 마음속에 세상 욕심으로 하나 채우고, 세상 물욕도 채우고 명예욕도 채우고, 이것저것 욕심만 그냥 막 가득가득 내 마음속에 싸놨어. 그러고 나면은 예수님이 하시는 그 모든 사역, 하나님의 말씀, 이게 찰 자리가 없어. 채워질 자리가 없어. 그러면 넘쳐 나가버려. 세상으로 가득 차고 나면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그 놀라운 사랑과 그 모든 것이 하나도 찰 수가 없어. 이래서 내 마음속에 욕심도 빼어던지고, 미움 시기도 저 빼어던지고, 세상 어떤 것도 다 빼어던지고 내가 나지막하게 내려앉아요. 그러고 나면은 빈 그릇 되고 나면 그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 말씀 탁 아멘 할렐루야. 저 말씀이 딱 어, 이 얘기하니까 갑자기 그 생각나네. 전에 찬송 예배당에서 찬송 부르면 아주 열심히 찬송 잘 하던 양반이 있었어. 그러다가 설교만 시작되면은 그냥 이 양반은 눈을 지그시 감고 명상에 들어가요. 명상에 들어가서 아니고요, 아니라니까. 그럼 좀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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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러다가 꽈당 땅 했어. 뭐, 뭐, 뭐 한 것 같아요? 졸고 있었어. 설교 시간만 되면 졸아. 그러니까 목에 아니고요. 어, 그럼, 그럼, 그럼. 그러다가 꼬당 땅 해버렸어. 그런데 다른 일은 졸질 않아. 설교 시간만 되면 졸아.
자, 마음이 가난하지 못해서 그래요. 마음이 가난하면, 마음이 비어져 있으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자리가 있는데 가득이 차 있으니까 그냥 하나님의 말씀 들어갈 자리가 없으니까 그냥 세상, 세상 얘기하면 잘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 얘기만 하면은 그럼요. 아, 그렇다니까요. 아, 아니야, 아니야. 까다당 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의 마음을 비웁시다. 비우고 나면 뭐가 내 것이 돼야 천국이 내 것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비우고 온유한 사람이 되면 복이 있다. 온유한 사람 땅을 기업으로 얻는다고 했어요. 의를 사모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상하게 의를 사모하지 않아요. 옳은 길을 외면하고 있어요. 그저 잘못된 것을 얘기하면 그것은 귀가 당나귀 귀처럼 되어가지고 어, 옳거니 옳거니 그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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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뚜벅뚜벅 잘 따라가요.